자, 안녕하세요. 자, 학입니다. 자, 오늘은 집에서 할 수 있는 그 팔씨름 케이블 머신 만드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씨름, 집에서 할 수 있는 팔씨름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 부피가 크고 보통, 어, 그리고 무겁고 그리고 비싸고, 어, 그래서, 어, 저도, 어, 집에서 이제 웬만하면 헬스장에 있는 케이블 쓰면은 좋은데, 어, 이제 공간 여건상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에 단순하고 그리고 공간 제약 없는 좀 한번 케이블 없을까 만들어 볼까 해가지고 제가 이 년 전에 만들었는데 지금에서야 이제 소개하게 됐네요. 이 년 전이 삼 년 전인지 모르겠지만, 어, 엄청 단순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 이제 턱걸이 이런 식으로 이제 턱걸이 하는 이제 기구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고리 있고요. 그리고 이게 뭐냐면은 이 빨간 색깔이 이 도르래예요. 도르래. 이거를 당기면은 이 도르래로 올라가고요. 이 도르래가 그때 한 내가 이천 원, 삼천 원 주고 샀나? 예, 이 도르래. 어, 그리고 여기 마누스. 어, 팔씨름 하시는 분이라면은 다 아는 마누스. 어, 그리고 여기 쭉 케이블 선 있고요. 어, 그리고 케이블 선 쭉 따라가면은 이제 캐틀벨. 아, 왜 캐틀벨로 이용했냐? 어, 캐틀벨이 좀 약간 중심이 잘 잡히고요. 어, 덤벨로 이용하면은 이 중심축이 좀 잘, 잘 안 잡혀서 좀 거슬립니다. 그래서 이 캐틀벨로, 어, 이렇게, 어, 해놨고요. 음, 가격대는 얼마냐? 음, 가격대는 캐틀벨 빼고요. 캐틀벨 빼고 가격대는 오만 원도 안 될 겁니다. 예, 엄청 싸죠. 엄청, 예. 캐, 보통 헬스장 케이블 머신 같은 경우에는, 어, 중량 다 포함해가지고 진짜 싼 거는 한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좀 어느 정도 괜찮은 거는 백만 원이 넘어갑니다. 어, 그리고 부피도 좀 크겠죠. 그리고 운송비용, 설치비용. 어, 그렇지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엄청 단순하죠. 어, 단순하기 때문에 좀 약간 제가 좀 이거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뭐 이렇게 뭐 도움이 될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설명 좀 하겠습니다. 아, 어, 그리고 어, 보니까 또 더 이상 설명할 게 없네요. 음. 어. 자, 이번에는 제가 한번 요걸로 훈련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자, 각도상 오른손이 아닌 왼손으로 자, 해볼게요. 음, 일단 그 리스트 한번 리스트 한번 보겠습니다. 리스트에서 음, 지금 소리가 삐걱삐걱 삐걱삐걱 나죠? 이 도르래가 그렇게 조, 좋은 도르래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약간 소리가 나고요. 어, 그래서 그런지 좀 약간 뭐라 그럴까 부드럽게 안 나가고요. 좀 그 뭐라 그럴까 좀 걸린 듯한 느낌이 들어갑니다. 근데 그렇게 그렇지만 훈련하는데 그, 그 정도로 막 거슬릴 정도는 아니에요.
음, 한번 좀 약간 좋은 도르래로 바꿔서 해보면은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예. 자, 디스크는 이 정도는 됐고, 이번에는 인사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인사이드 넘어가는 것도 괜찮죠. 자, 근데 제가 좀 약간 스피드를 내니까 이 캐틀벨이 좀 약간 살짝 움직이죠. 예. 아, 그래서 이게 좀 이게 단점이에요. 이게 이 무게가 좀 고정이 안 돼가지고 내가 한 번에 빵 치면은 이게 덜렁덜렁 거리죠. 그래서 천, 하려면은 좀 약간 천천히, 자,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하면은 이거 좌우로 흔들리는 게 좀 덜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또 여기 있으면 또 팔씨름 훈련 바로 여기 잡아가지고 좁게 이런 식으로 해도, 자, 이런 식으로 연계도 해도 좀 괜찮죠. 어, 그래서 좀, 어, 제 느낌에는 이 케이블 머신이, 어, 좀 가격 대비 성능으로, 어, 상당히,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그 이렇게 이제 집에서 할 수 있는 팔씨름 또는 가격 대비 아니면 공간 제약이 좀 덜하는 거를 좀 약간 연구에, 연구로, 연구, 아니 좀 세-, 아니, 생각 좀 해가지고 생각을 해서 좀 약간 좋은 정보 있으면은 유튜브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끝!